회사에 지각하지 않고 아침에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 최근 한 달 넘게 회사에 30분씩 일찍 가고 있는데요. 시간에 여유가 생겨 이 시간에 뭘 하면 좋을지 고민하다 유튜브, 블로그 등 글쓰기를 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가지고 다니기 좋은 가벼운 키보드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부피와 무게가 작을수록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접이식으로 된 키보드를 알아봤는데요. 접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보통 가로로 접는 방식이 많은데 이건 길이가 길어져서 작은 가방에는 넣고 다니기 힘들 것 같아 세로로 접는 방식의 키보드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엠보우의 N패드라는 제품인데요. 가장 좋은 점은 접으면 가로 145mm, 세로 84mm, 두께 12.9mm로 부피가 아주 작고 무게가 가볍다는 점이에요. 정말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가서 가지고 다니기에 아주 좋습니다. 또 소음이 거의 없어서 조용한 장소에서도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한번 충전하면 아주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제가 구매하고 바로 충전을 한 다음에 한 달 동안 거의 매일 아침 사용했는데 한 번도 다시 충전하지 않았어요. 상세 페이지를 보니 한 번 충전하면 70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자주 충전하면 번거로운데 충전할 일이 많이 없어 가끔씩 충전해서 오래 사용하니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실용적인 디자인인데요. 일단 본체 자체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고 겉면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 내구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본체를 보호해주는 케이스가 있는데 이게 케이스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거치대 역할도 해서 거치대를 따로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 게 아주 좋더라고요. 케이스 중간에 홈이 있어서 이쪽에 거치할 수도 있고 밑부분에 따로 거치대가 있어서 케이스를 밀어서 이쪽에 거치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는데요. 키보드를 펼치면 가로 길이가 293mm가 되는데 웬만한 남자 손보다 큰 제 손에도 그렇게 작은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두툼한 손을 가진 분들은 키보드가 작아 실수로 버튼을 잘못 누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키보드 배열도 단점 중 하나인데요. 보통 키보드와 다르진 않지만 물음표만 생뚱맞게 오른쪽 맨 아래에 있어서 아무 생각 없이 누르면 자꾸 다른 버튼을 누르게 되더라고요. 이건 적응이 필요한 부분이라 그래도 익숙해지면 괜찮습니다. 다른 하나는 가격인데요. 가격이 24,500원으로 처음에는 생각보다 비싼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부피가 작고 소음이 적어 실용성이 좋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무데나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좋은 키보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리해보면 N패드의 장점은 첫째, 크기와 부피가 작아 휴대성이 좋다. 둘째, 한번 충전하면 70시간 사용 가능하다. 셋째, 케이스가 거치대 역할을 해서 거치대가 따로 필요 없다. 단점은 물음표가 생뚱맞은 곳에 있어 적응이 필요하고 조금 비싸게 느껴지는 가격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글쓰기를 시작하신 분들이나 자기계발을 시작하신 분들에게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좋은 키보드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좋은 제품 가지고 올게요.